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마음이 하나 되어 기도하라는 제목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하는데, 여러분들은 가정, 나라, 우리 민족, 그리고 세계의 역사가 우리의 기도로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가정까지는, 교회까지는 그래도 기도하면 바뀔 수 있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는데, 나라와 민족, 세계로 가면 그런 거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이 어쩔 수 없는 사실일 거예요. 물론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실 거야 라고 하지만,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데 코로나 어떡할 거야? 코로나 기도하면 없어질까? 코로나 기도하면 나아질까? 이렇게 묻는다면 선뜻 코로나 기도하면 없어진다라고 대답하기가 참 쉽지 않죠. 이게 뭐 우리의 믿음의 어떤 약함, 믿음의 부족함이다라기보다는 우리 기도의 어떤 스케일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 기도의 모양과 모습과 관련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를 통해 일하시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돼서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돼서 기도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기보다는 우리의 뜻을 내세우며 기도할 때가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을 내 뜻 다 포기하고 내 생각 다 포기하고 내 마음 다 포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려놓는다와 포기한다는 전혀 다른 거예요. 내려놓는 거와 포기한다는 전혀 틀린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 대한 말씀을 볼 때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서로 한 몸을 이룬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죠. 우리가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맞춰주고 뭐 내려놓고 때로는 포기해야 될 것들도 있는데, 이 하나로 맞춰가는 하나의 가정을 이루어가는 그것이 무언가를 내가 포기하고 무언가를 내가 내려놓는다고 해서 내 삶 자체를 다 내려놓고 내 삶 자체를 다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죠. 함께 세워가고 함께 만들어가는 거죠. 나를 위해 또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함께 해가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만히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알고 계신단 말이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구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허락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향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향해 서로 하나가 되어야 그 가운데 하나됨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로 묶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하나 되어 기도한다고 할 때 그 의미는 뭐냐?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어서 기도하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그냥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일 없이, 주님의 도우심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그러한 분들도 있어요. 뭐 일의 경중의 문제도 있을 거예요. 큰 문제는, 큰 어려움은 당연히 기도하고 당연히 붙들겠지만, 그냥 작은 일, 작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내가 할 수도 있지, 내가 하면 되지, 내 힘으로, 내, 내 능력으로, 내 뜻으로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라고 여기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무언가 문제가 생기고 무언가 어려움이 생길 때 큰 문제가 물론 우리에게 올 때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는 작은 부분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 작은 부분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소홀히 여기다가 그 문제가 어느덧 커져서 그 문제가 어느덧 덫과 같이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런데 작은 부분부터라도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거죠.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기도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 되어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왜 하나님 마음과 그 마음을 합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될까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결국 뭐냐? 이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우리 성도들의 삶을 무너뜨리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든 넘어뜨리고 어떻게든 그 신앙의 탑을 무너뜨리게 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번씩이나 말씀드렸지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세상은 정말 그 삼킬 자를 찾기 위해 정말 성실히, 여러분들 모기가 사람의 피를 이렇게 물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집중하는지 아세요? 왜 여름에 모기장 쳐놓고 잠을 자도 그 모기장의 작은 틈을 찾기 위해 모기는 열 시간씩 집중해서 그 틈을 찾는데요. 물론 그 틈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 작은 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피 냄새가 나는 곳을 향해 열 시간씩 집중하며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이 우리를 향해 그보다 더 걷는 자는 뛰는 자를 이길 수 없다라고 말하죠. 세상은 뛰고 있는데 우리 믿음이 걸어가고 있으면, 세상은 날아가고 있는데 우리 믿음은 기어가고 있으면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의 힘으로 뛰고 우리의 힘으로 걷고 우리의 힘으로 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기도해야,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수리 날개처럼 이렇게 날아오르게 해주고 싶으셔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그런 일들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수요일마다 족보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쭉 보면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됩니다. 어떤 패턴이 반복되냐면 하나님이 사랑으로 이 세상을 지으셨고 인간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은혜 넘치고 축복 넘치게 하셨는데 그들이 그 풍요와 어떤 은혜로움 가운데 하나님을 자꾸 잃어버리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세상 가운데 마치 내가 처음부터 그랬던 것처럼, 나는 태어나기를 원래 이런 사람으로 태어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그 덫에 딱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치시죠. 그들을 어렵게 하시죠. 그들을 힘들게도 하시죠. 왜냐하면 이 땅 가운데 잠시 잠깐 어려움을 겪는 것이, 이 땅 가운데 잠시 잠깐 환난을 겪는 것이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불필요한 반복되는 과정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빼버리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돼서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욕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 구하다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을 따라 세상을 바라보다 실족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소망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돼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돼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뭐냐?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기도하는 것 못지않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다가 아말렉 족속과 전투를 하게 됐어요. 아말렉 족속이 굉장히 치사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 오죠. 쭉 대열을 서서 가고 있는데 뒤쪽에 약한 여자들과 아이들과 노인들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쳐서 공격해 오니까 이스라엘이 그들을 피해 갈 수도 없어요. 그들과 전쟁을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전쟁을 경험해보거나 전쟁을 해봤거나 전쟁 관련해 훈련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정말 오합지졸이 따로 없는 그러한 그들이지만 그래도 여호수아를 선두로 군대를 조직해서 나가서 아말렉과 전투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전투 승리의 방식이 무엇이었습니까? 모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그들을 향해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피곤해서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다시 전세를 역전시키는 그러한 모양이었죠. 그래서 모세가 혼자 서서 손 들고 기도할 수 없기에 큰 돌을 하나 갖다 놓고 모세를 거기 앉혀놓고 아론과 훌이 양옆에서 모세의 손을 들어주어 전쟁이 끝나도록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게 그 팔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는 거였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 얻은, 하나님의 능력 입은 위대한 종이었지만 그도 홀로 끝까지 기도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힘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아론과 훌을 붙여주신 거죠. 아론과 훌이 함께 모세와 기도할 때 그 전세가 역전돼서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이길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는 이 영적 지혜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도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계신 건데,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다시 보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우리가 연합해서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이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하나로 모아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도 방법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해야만 하는 기도의 방식, 삶의 방식 그 자체인 거예요. 올해부터 우리 교회가 매달 마지막 주에 함께 기도하기로 이렇게 기도의 시간을 정했죠. 지금 뭐 코로나다 이렇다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같이 모입시다, 같이 기도합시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기도해야 되거든요. 기도해야 되는 거 아는데 우리 혼자 있으면 알면서도 못할 때가 참 많아요. 말씀도 마찬가지도 말씀도 봐야 되는 거, 말씀이 힘이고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지혜라는 거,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 믿는 사람 중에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매년 내가 그래도 올해 성경 일독해야지, 일독해야지, 일독해야지 하면서도 못하시는 분들 태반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올해는 정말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하는데 기도해야지 생각만 갖고 연초에는 좀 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삶의 바쁨과 이런 것 때문에 기도를 포기하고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리는 경우도 참 많이 보죠. 그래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또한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 서로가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우리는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기도할 때는 쉽게 그만두거나 아니면 자신의 삶에만 초점을 맞추고 기도할 때가 많은데 우리가 기도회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 기도에 힘이 붙고 기도의 능력, 우리가 흔히 기도를 불에 많이 비유하잖아요. 내가 정말 젖은 장작처럼 불이 붙기 쉬운 젖은 장작처럼 이곳에 나와 앉아 있었어도 주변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불이 뜨거우면 처음에는 연기가 많이 나겠죠. 젖은 장작이 들어가면. 하지만 끝내 그 장작이 말라 불이 붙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같이 모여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면 우리 혼자서는 돌파할 수 없었던 그런 영적 장애물들을 넘어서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처음 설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더욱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더욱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마음을 우리 위에, 우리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부어주시는 거죠. 또한 우리에게 더욱 힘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연합하여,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있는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만큼 우리에게 큰 힘이고 큰 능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 되어 기도하면 어떤 역사가 나타날까요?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까요? 가장 먼저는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있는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하셨으니 주님의 임재를 우리가 느끼고 경험할 수 있게 되겠죠. 여러분들 기도할 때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것만큼 힘이 되는 게 있을까요? 내가 막 열심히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데 내 기도가 허공을 치는 메아리 같고 아무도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고 나만 홀로 외로운 것 같고, 그럼 기도할 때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모든 말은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힘이 되는 거죠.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로 들어주시는 하나님, 물론 믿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실 거라고 믿지만 믿음의 확신이 주님의 임재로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면 그것만큼 큰 힘과 큰 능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며 우리와 함께 해 주시며 우리를 위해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구하는 것들이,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소원들이 있을 거예요. 어려움 겪고 있는 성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뭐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성도들도 있을 것이고, 뭐 가정의 문제나 뭐 직장의 문제나 사업장의 문제나 여러 가지 어려움의 문제들이 있지만, 있을 테지만, 우리가 함께 모여 그것을 위해 기도하면, 함께 모여 그것을 구하면, 함께 모여 그것을 간구하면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도 그들이 모여 기도할 때 나타난 거예요. 주님께서도 그들을 향해 몇 날이 못돼 너희에게 성령이 임할 것이니 너희가 모여 기도하라 그랬거든요. 백이십 명의 성도가 모여 기도할 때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그 백이십 명의 성도로 말미암아 전 세계 복음의 시초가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무서워하던 그들이, 겁내하던 그들이, 꽁꽁 문 잠그고 창문 잠그고 숨어있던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이 느끼니까 세상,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가 세상과는 다른 방법. 우리가 지금 아침 묵상으로 누가복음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나타난 역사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 비둘기 같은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서 이는 내 기뻐하는 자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음성을 들려주셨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성령이 임할 때 우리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그런 자녀의 모습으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세상은 교회를 넘어뜨리기 위해 틈만 나는 대로 우리를 공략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흔들지만, 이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우리가 무서워할 것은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만드는 것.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있어야 할 모든 것들을 더해 주셔서 세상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세상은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은혜롭게 만들어가 주실 것이며, 또한 우리가 서로 마음을 합하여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함께 모여 이런 기도의 자리를 잃지 않고 만들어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찬양하고 같이 여러분들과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안에 정말 기도의 연합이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로 하나됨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아론과 훌과 같은 그런 동역자가 되어 서로를 함께 세워가며 서로가 함께 이겨가며 멋진 하나님의 역사와 멋진 하나님의 섭리와 멋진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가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셔서, 그리고 기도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잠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도라는 거룩한 습관이 이제 우리에게 있게 하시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그 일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일이 우리의 삶에 기쁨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